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 모비스 이 종목은 상승 이후 조정 다시 한번 대시대 상승 이어지고 있죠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박스권 행보 이후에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대시대 상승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 모비스 같은 경우 이전 박스권 행보 구간을 형성을 하면서 다시 돌파를 시도를 했죠 여기서 올라오면서 40만원대 고점이었지만 현재 가격대 유지하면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연봉상 장대양봉 이후에 횡보를 다시 한번 돌파를 시도를 하면서 정고점을 넘고 있죠 소림사 대장조 단타 리딩방 같은 경우 현대 오토에버 어제 4%대 단타 리딩이 들어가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급등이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증시 시작이 되자마자 15% 이상 급등이 나오고 있고, 지금도 상승이 나오고 있죠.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 이번 주 주가의 방향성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먼저, 소림사, 멤버십, 열혈강호 영상 보시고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버십 단타 등급에 가입하시면 단타방에서 오늘의 급등주를 바닥 출발 자리에서 추천해드립니다. 매수신호, 매도신호 드리니 따라하기 참 쉽겠죠? 단타방 결과는 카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멤버십 열혈강호 등급은 중장기 다크호스 종목을 추천, 목표가까지 잡아드립니다. 수익을 볼 가격까지 가면 우리는 다섯 배입니다. 네 배에서 다섯 배, 뭐, 300% 400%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1년 전 추천한 바이젠셀, Y바이오로직스 바닥부터 몇백 퍼센트 고공행진 중이죠? 2026년 다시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매집해야 할 제약바이오 다크호스 주식과 대장섹터 주식 열혈강호 가입하셔서 분석영상 확인하세요. 현대모비스 같은 경우 37만 5천원 이 가격대만 유지를 하더라도 40만원에서 40만원 초반대까지 이번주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독 옆에 가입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달 30만원인데 지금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하실 수가 있고, 열혈 강화 같은 경우 단타뿐만 아니라 장투 종목, 사분의 강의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단타방 소개 영상도 있고, 단타방 급등 결과 필수 시청 영상들이 있습니다. 매일 추천주 결과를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주식 소림사 카페에도 공지 사항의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상한가, 오늘 급등 결과 확인하시고요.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OSP 5%에 추천을 해서 24.9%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4% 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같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1개에서 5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들이니 하루라도 빨리 입장하세요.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